자크 장군? 덱하고 놀아줄 시간 없어. 블랙, RX.
볼케인!
도와줘서 고마워. 널 도와준 적 없어.
이번엔 네 차례다.
무슨 소리야? 아단을 지상으로 끌어들인 건 너희 애송이 라이더들이니까.
너흰 용서 못할 짓을 저질렀어. 아단과 함께 없애버리겠다.
태상아,
저들은 이제 완전히 우리의 적이 됐어.
즉 쓰러뜨리거나 쓰러지거나 둘 중 하나다.
여긴 내가 맡을 테니까 니들은 빨리 가봐.
괜찮겠어?
난 풍도의 모든 걸 지키고 싶어. 이 마을 거북이부터 이미 죽어버린 소년까지도.
그래, 알았어.
거기서! 잠깐! 댁들 상대는 여기 있다고. 검은색 라이더라. 댁들하고는 어쩐지 잘 맞을 것 같은데? 변신. 자, 너희들의 죄를 헤아려라.
언제?